안녕하세요, 리본카 전효빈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리본카 부산 지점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어떤 차를 볼 거냐, 국산 자동차 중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다 라고 하면은 딱 하나가 생각나죠. 바로 제네시스인데, 제네시스 중에서도 거의 끝판왕 플래그십이라고 할 수 있는 두 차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G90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G90 구형과 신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 두 차량이 신차가 기준으로 했을 때도 1억이 넘어갈 만큼 굉장히 고가의 차량들이거든요. 이런 차량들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한번 보고, 국산 프리미엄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1억이 넘어가는 이 제네시스 G90을 이 정도면 나도 한번 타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90 구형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G90 구형은 사실 완벽하게 G90이라고 할 수는 없죠. 왜 그러냐면 EQ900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풀 체인지에 가깝게 골격부터 싹 다 바꾼 건 아니고 앞모습 뒷모습 요 정도만 바꾼 거고, 원래 제네시스의 이제 두 줄 디자인이라는 이런 디자인 language가 생기기 이전에 만들어진 차량이다 보니까 요즘 나오는 제네시스들이랑은 사실 조금 격차가 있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제네시스 G90이 사실상 이때 당시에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들 중에서 거의 최고봉인 차량이에요. 무려 5.0L 타우 엔진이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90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서 보면은 V8 8기통, 이야 어마어마하죠. 이 8기통이 들어간 차량이 현대자동차를 통틀어서도 손에 꼽힐 만큼 굉장히 적습니다. EQ900이라든지 K9 이런 차량들에 하나 들어갔었고, 신형 G90으로 넘어오면서부터는 V8이라는 엔진 자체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그래서 요 G90까지가 마지막으로 8기통이 탑재된 차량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V8이 왜 좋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V8은 다릅니다. 보통 5000cc 자연흡기다 라고 하면은 뭔가 약간 스포츠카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엔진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 제네시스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제네시스에 약간 스포츠카처럼 굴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어찌됐건 이 V8 엔진 같은 경우에는 420마력을 내는 굉장히 높은 출력의 엔진이라는 거, 이런 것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면요, 뒤쪽에서 보면은 일단 휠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19인치가 들어갑니다. 요 위로 이제 20인치나 이런 것들은 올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G90 같은 경우에는 선택할 수 있는 트림 자체가 뭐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프레스티지 요렇게 있는데, 요 세 가지 트림 중에서도 프레스티지가 제일 높은 거거든요. 프레스티지 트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거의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타우 엔진을 가지고 있는 G90 같은 경우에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딱 두 개예요. 그 외에 나머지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확실히 두 줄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두 줄 디자인이 완벽하게 정립되지는 않은 상태다 보니까 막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차량들과 비슷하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들기는 해요. 그래도 나름 요 정도면은 중후한 멋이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5.0 그리고 사륜구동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열어서 한번 보면 전동 트렁크 당연히 <laughs> 들어가 있고요. 이 뒤쪽으로 트렁크 공간이 막 어마어마하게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트렁크가 넓지는 않고 준대형 세단급의 트렁크 공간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골프백 한 2개 정도? 그 정도 넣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끝판왕은 실내에서 볼 수가 있는데 실내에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8 사운드 과연? 이게 지금 냉간 시동이긴 하지만 약간 그르릉 그르릉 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거 엑셀 살짝만 밟아볼까? 와, <laughs> 와, 확실히 5000cc는 뭔가 다르기는 하네. 그래도 우리나라에도 이런 8기통에 해당하는 차가 하나 정도는 있었으면 하는데 지금에 와서는 여러 가지 각종 환경 규제 이런 것들 때문에 사라졌다는 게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긴 해요. 그리고 이 G90 5.0 타우 엔진이 들어간 프레스티지 차량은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여기에 크루즈 컨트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의 차량들은 차로 유지 보조 기능들이 왼쪽에 들어가 있고 심지어 여기에는 HDA1 정도에 해당하는 주행 보조 기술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차와 차간거리 유지 그리고 차로 중앙 유지 보조 요 정도까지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후진 기어를 딱 넣었을 때 여기 보면은 이렇게 around view 나오고 있죠. Around view도 나오면서 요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 중에서 실내 인테리어 재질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가죽이 안 쓰인 곳이 없습니다. 대시보드부터 해서 센터 fascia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가죽을 쓰고 있으면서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가죽이나 이런 것들은 나파 가죽 중에서도 최상위에 해당하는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편안한 시트가 들어가 있으면서도 여기도 리얼 우드 같은 것들을 모두 사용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저렴한 티가 나는 곳들이 거의 없어. 하나, 여기 black high glossy. 요거가 살짝 아쉽기는 한데 이때 당시에는 black high glossy가 뭔가 너무 저렴한 느낌의 소재는 아니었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은 뒷좌석 2열을 위한 자동차잖아요. 2열에서도 잠깐 타보도록 할게요. 이야, 진짜 문 닫을 때 그냥 쾅 안 닫죠. 이렇게 살짝 놓으면 ghost door closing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2열에 reclining 기능 들어가 있죠. 이 2열에 reclining 기능 들어가 있으면서 뭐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죄다 뒤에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 이렇게 모니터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 뭔가 조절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가능을 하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는 건 요즘 들어서 이렇게 뒤쪽에 앉아서 쉬는 것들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뒤쪽 reclining 기능을 끝까지 각도로 눕히면 요 정도까지 누울 수가 있습니다. 아유, 되게 좋잖아. 진짜 편하다.
뒷좌석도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만족스러우면서 제가 reclining을 거의 끝까지 눕혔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으로 legroom이 굉장히 넉넉해요. 이렇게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 앉는 쇼퍼 드리븐처럼 차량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회장님들이 그렇게 많이 G90을 타고 다니셨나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차량이 신차 출고가로만 따져도 1억 2천500만 원 정도가 뜨던 굉장히 비싼 차량이거든요. 그런 차량이 지금 현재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건 내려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G90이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1억 2천만 원이 넘었었잖아요. 심지어 얘는 5.0L 타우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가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전쯤에 출고가 됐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이 차량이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과연 감가 수준이 어느 정도나 될까? 이거 진짜 궁금하시잖아요. <laughs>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4천만 원 후반까지 내려왔습니다. 4천만 원 후반. 그러니까 감가액으로만 따졌을 때 거의 8천만 원에 가까운 돈이 감가가 된 거예요. 8천만 원이면 1년에 1,600만 원씩 감가가 된 거야. 이렇게 감가가 많이 되다 보니까 5.0L 타우 엔진에다가 쇼퍼 드리븐 격의 자동차를 한번 몰아볼 수 있는 거네? 심지어 제네시스 G80 중에서도 옵션이 적게 들어간 애들이랑만 가격이 비슷한 거지 옵션이 많이 들어간 애들보다는 가격이 심지어 저렴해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의 마지막 V8 엔진을 경험하면서 동시에 이런 플래그십 세단을 경험해 본다는 것 자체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5000cc 엔진입니다. 자동차세가 100만 원이 넘어가요. 5.0L 엔진이 들어가 있는 만큼 연비가 정말 사악합니다. 뭐 리터당 한 3, 4km 정도는 기대하고 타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동차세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도 없어야 되고 리터당 한 4km, 5km 가는 이런 연비에도 무딜 정도로 돈이 어느 정도는 있는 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네시스 G90 구형 말고 신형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네시스 두 줄 디자인이 딱 있어야 뭔가 아 그래도 제네시스 G90이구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죠. 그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 G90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꼽으라고 하면은 요 clamshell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펜더 라인까지 덮는 요 보닛 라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G90이 사실 플래그십이라고는 하지만 G80이 먼저 나오고 GV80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 풀 체인지를 한 게 G90이잖아요. 처음에 G90이 2022년도에 풀 체인지를 하면서 요 guilloché 패턴의 납작한 제네시스 엠블럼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에 있는 크롬 그릴 안으로 이렇게 그릴이 한 겹 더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겨 있으면서 여기 헤드램프 보면은 얇게 두 줄로 큐브형 램프 들어가 있죠. 요렇게 2022년도에 제네시스 G90이 풀 체인지를 하고 나서 다음으로 G80, GV80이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요 디자인을 거의 그대로 따라갔어요. 그리고 측면으로 봤을 때 요 휠을 보시면 되는데 제네시스 G90도 bespoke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구형보다는 옵션 구별 방법이 굉장히 세세해졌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원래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는데 여기서 한 100만 원 정도를 더 넣으면 이렇게 20인치 휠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bespoke 방식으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옵션 구별 방법이 굉장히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어떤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냐면 기본적으로는 가장 기초 단계 뭐 all-wheel drive 그리고 20인치 휠, 거기에다가 뭐 Signature Design Selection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 아랫부분의 가격표를 보면은 프리미엄 컬렉션, 프레스티지 컬렉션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한번 여기를 봐야 돼요. 프리미엄 컬렉션은 하이테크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뒷좌석 comfort 패키지 요렇게 하는 게 1,100만 원이고요. 그리고 요 위로 프레스티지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여기에다가 Signature Design Selection, Easy Close 시스템, 전동석 뒷좌석 dual 모니터, 뒷좌석 comfort 패키지 2 요렇게까지 들어가서 2,300만 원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프레스티지 컬렉션 들어가 있다라는 것들을 좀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뒷좌석에 이렇게 문을 살짝 딱 열었을 때 뒷좌석 모니터 들어가 있으면서 요 아래쪽에 도어 부분에 이렇게 도어 여는 부분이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옵션이 안 들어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걸 누른다 그래서 문이 자동으로 닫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문이 자동으로 닫히면 Easy Close 시스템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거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들어가 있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차량은 보이지가 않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인지를 구별할 수가 있어요. 이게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건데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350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한해서 핸들을 돌렸을 때 뒤에 있는 바퀴가 조향을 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또 150만 원 정도의 옵션이에요. 지금 이 차량은 그런 옵션이 빠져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G90을 구매하겠다라고 하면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면요, full change를 하고 나서 이 뒤쪽에 두 줄 디자인이 확고하게 들어가 있죠. 개인적으로는 정말 약간 young하고 그런 느낌이 드는 거는 참 좋은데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중후한 맛이 덜 묻어나는 게 아닌가. 뭔가 자동차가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young해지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좋아, 다 좋은데 보통 이런 G90 같은 자동차를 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런 직위나 직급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 타는 차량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일수록 나이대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다 보니까 조금은 중후함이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해요. 그리고 트렁크도 열어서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트렁크 공간은 사실 구형이나 신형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뒤쪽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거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갈 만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G90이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 실내가 진짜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건 실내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에 타서 내가 이렇게 문 닫을 필요가 전혀 없죠. 여기에 있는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 딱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딱 닫힙니다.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이게 국산 자동차 중에서는 최초로 들어간 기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딱 걸면은 V6 엔진이 딱 나오죠. 근데 이 V6 엔진 같은 경우에는 출력 자체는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제가 방금 V8을 타다가 V6로 넘어오다 보니까 살짝 아쉬운 게 있기는 하지만 V6 정도만 해도 아주 충분한 편이에요. 실내에 보면은 가장 먼저 눈에 딱 띄는 것들을 보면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모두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구형 같은 경우에 뭐 바늘 계기판도 들어가고 디지털 클러스터도 들어가고 하지만 G90은 그런 거 없습니다. 깡통을 구매하더라도 이 디스플레이는 모두 다 들어가 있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잖아요. 프레스티지 컬렉션에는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나파 가죽 시트가 그냥 나파 가죽 시트가 아니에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실내 인테리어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웬만하면은 전부 다 가죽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원목이에요. 그리고 구형 같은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를 썼지만 신형에는 전혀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없죠. 전부 다 이렇게 플레이트 아니면 가죽 이런 것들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후진기어 넣으면 이 walk-around view에 사용되고 있는 이 카메라 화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높은 화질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확실히 플래그십답다 라는 생각이 딱 들죠. 그리고 저는 이 제네시스 G90부터 진짜 만족스러웠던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각 자동차 브랜드의 최고 사운드라고 하면은 뱅앤올룹슨, 바워스 앤 윌킨스, 부메스터 사운드, 뭐 네임 이런 식으로 최고봉의 오디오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제네시스 G90부터는 이런 스피커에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면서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품질이나 만족도 이런 것들도 상당히 올라갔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약간 쇼퍼 드리븐에 가까운 옵션들이 많이 추가됐다 보니까 2열에도 잠깐 타보도록 할게요. 자, 2열에 타서도 easy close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면 이렇게 문 닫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문이 자동으로 닫히죠. 아, 이런 것들 진짜 너무 좋단 말이야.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마 기능이 들어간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에르고모션 시트 그런 거 생각하시면 <laughs> 절대 안 됩니다. 에르고모션 시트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진짜 안마 시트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들 상당히 좋고, 그리고 recline 기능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쭉 눕히면 확실히 구형보다는 뭔가 조금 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게 딱 느껴져요. 왜 그러냐면 시트가 쭉 앞쪽으로 빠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올려주면서 몸을 전체적으로 지탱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G90도 풀 체인지가 되면서 뒷좌석에 타는 쇼퍼 드리븐 격의 자동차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제네시스가 좀 깨달았다라는 것들을 요 공간을 보면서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뒷좌석에 있는 이 모니터라든지 뭐 뒤쪽에서 뭐 라디오, 음악, DMB 뭐 이런 것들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심심할 게 거의 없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차량도 신차 출고가 당시 기준으로 했을 때 1억 2천만 원이 넘어갔던 차량이거든요. 그런 차량이 지금 현재 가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건 내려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네시스 G90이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깡통 기준으로 했을 때도 9,100만 원 정도였고, 여기에다가 옵션을 프레스티지 컬렉션 2,300만 원에, 그리고 퍼스트 VIP 시트, all-wheel drive 이런 기타 옵션들을 쭉쭉쭉쭉 넣고 나다 보니까 신차 출고가가 1억 2천만 원이 넘었었던 자동차예요. 근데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가 출고된 지가 한 3년 정도 된 2022년, 그러니까 G90이 처음에 딱 출시가 되자마자 거의 바로 구입한 차량이죠. 거기에다가 주행거리가 이제 한 9만 킬로가 살짝 안 됐어요. 그러니까 주행거리는 꽤 긴 편인 거죠. 그렇게 한 3년 정도 지나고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을 때 지금 현재 가격이 어느 정도냐? 지금 현재 가격이 7천만 원입니다. 7천만 원. 1억 2천만 원이 넘어갔던 자동차가 3년하고 9만 킬로 딱 지나는 순간 가격이 7천만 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감가 수준만 놓고 봤을 때 5천만 원이 넘게 감가가 된 겁니다. 1년에 대략 한 1,700에서 1,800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된 거예요. 이야, 이 정도면은 진짜 1년에 아반떼 깡통 한 대씩 사라지는 건데 어마어마하긴 하다. 근데 중요한 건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제네시스들에 비해서 보증기간이 꽤 긴 편입니다. 5년이라는 점은 동일하지만 키로수는 12만 킬로미터로 조금 더 긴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이 한 3년 9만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추가적으로 3만 킬로, 그리고 2년 정도는 더 기본적인 보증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주행거리가 좀 길다고 하더라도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또 장점으로 남을 수는 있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오늘 국산 자동차에서 가장 비싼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 제네시스 G90 신형, 구형 이렇게 한번 쭉 살펴봤는데, 확실히 신차가가 애초에 매우 매우 비싼 자동차다 보니까 감가 수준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된 걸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자동차들을 신차로 구매하기에는 다소 조금 어렵겠지만 한 5천만 원 이상 감가된 정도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나? 아니 왜 그러냐면 제네시스 G80 같은 것도 옵션 좀 많이 들어간 애들 중고로 뽑아도 한 7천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제네시스 G80보다는 제네시스 G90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한 브랜드의 플래그십인데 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아, 나는 이런 거 말고 요것보다 조금 더 저렴한 플래그십을 누리고 싶어 라고 하면은 EQ900으로 가시면 됩니다. EQ900은 한 2천만 원 초중반 뭐 이렇게까지 내려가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내가 이 중에서 어떤 차를 고르면 좋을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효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